환자 한 분만을 위한 1대1 맞춤 치료로 적합한 과정을 제공하여 치료합니다. 몸속부터 회복하는 건강한 한방치료를 통해 증상 변화를 진단하고 몸 상태에 맞도록 처방하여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강박장애, 혼자만의 고통이 아닙니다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막연하게 강박증이라고만 하면 어떤 증상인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박증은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어느 질환이나 그렇겠지만 강박증의 증상 역시 상당히 다양합니다. 어떤 분들은 집에서 나올 때 불을 분명히 잘 끄고 나왔는데 집에서 몇 미터 이상 벗어나기만 하면 마음이 몹시 불안해져서 도중에 귀가하여 다시 확인하는 것을 몇 번이나 반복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강박증은 좀처럼 떨쳐내기 어려운 강박사고와 그로 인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강박행동으로 짝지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강박사고만이 존재하기도 하므로 면밀한 진단을 통해 개선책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박증이 심각해지면 기본적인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현관문이 잘 잠겼는지 의심스러워서 몇 번이고 문손잡이를 덜컹덜컹거리는 행동을 반복한다든가, 손을 아무리 씻고 또 씻어도 지저분한 성분이 남아있는 것 같아 하루 종일 손을 씻으면서 시간을 보내게 되기도 합니다. 강박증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임신이나 출산, 직장 문제, 인간관계 등 스트레스가 주원인이 되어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자주 발생합니다. 강박증의 원인은 그리 단순한 것만은 아니며 어느 한 가지 요인만 가지고 발병한다기보다는 체질적인 소인, 즉 유전적인 요인과 심인, 사회 환경적인 요인 및 발병 시의 건강 상태, 즉 신체적인 요인 등이 모두 상호작용하고 가중될 때 비로소 발병한다고 봅니다. 강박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염 및 청결에 관한 강박 행동. 두 번째, 정리정돈에 관한 강박 행동. 세 번째, 신체 특징에 관한 강박사고. 네 번째, 공격성에 관한 강박사고. 다섯 번째, 양심에 관한 강박사고. 강박증 자가진단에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복해서 스위치를 끈다. 두 번째, 가스불, 문단속을 자주 체크한다. 세 번째, 물건을 병적으로 정리한다. 네 번째, 손을 자주 씻는다. 다섯 번째, 원하는 만큼 반복 행동을 하지 않으면 불안하다. 여섯 번째, 혼자 만족할 때까지 반복 행동을 한 적이 있다. 일곱 번째, 지속적으로 변기가 닫혔는지 확인한다. 여덟 번째, 자신이 좋아하는 숫자만큼 반복해야 마음이 편해진다. 아홉 번째, 샤워나 속옷을 자주 갈아입니다. 열 번째, 반복적인 행동 때문에 약속에 늦은 적이 있다.
6개 이상 항목에 해당한다면 강박증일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강박증 치료. 신경안정제와 항우울제 및 항정신병약 등에 대한 의존이나 부작용에 관한 염려 없이 불안장애를 해소할 수 있도록 하는 한방정신과 치료를 진행합니다. 오랜 연구와 임상 사례. 안전하고 만족도 높은 불안장애 치료. 내가 아닌 나를 사랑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강박증은 큰 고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말고 40년 전통의 옛날한의원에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한의원은 2도 76병이라는 특별한 진료 철학 아래 모든 환자를 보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화병과 공황장애, 조현병과 조울증 등 정신과 질환을 특화하여 전문적으로 진료해온 한의원으로 우울증, 사회공포증, 불면증, 틱장애 및 ADHD 등의 질환까지 폭넓게 치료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병원 방문이 필요하지 않게 되는 그날까지 옛날한의원은 계속 곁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방문이 망설여진다면 전화 상담부터 시작해보세요. 가벼운 문의만으로도 마음의 짐이 홀가분해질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감사합니다.